성도룸 반갑습니다. 오늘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공동체성의 일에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 9장부터 11장, 그리고 10편, 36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9장은 이제 아론이 첫 제사를 드린 것에 관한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세우신 아론이 이제 자신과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첫 번째로 제사를 드린 겁니다. 아론은 먼저 자신을 위한 제사부터 먼저 드립니다. 팔절 말씀에 보시면, 예, 아론이 제단에 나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에 이제 그 다음에. 아론이 대제사장이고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 이니까 또 자신의 아들들을 위해서도 제사를 드립니다 그 다음 화면을 보시면요 12절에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재단 사방에 뿌리고 이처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감당하기 전에 먼저 자신들의 죄를 자신들을 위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은 자신들도 연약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고 그리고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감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는 이런 아론의 연약함을 이제 예수님의 완전하심과 대조하지요. 예수님은 스스로를 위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었던 그야말로 온전하신 대제사장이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 죄를 위하여 단번에 자신의 죄를, 몸을 드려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었다. 이것이 히브리스 기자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성을 위한 제사를 드리는데요. 15절부터 보시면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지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큐례대로 드리고 또 소재를 들이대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대하여 더하여 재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의 수소와 순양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재단 사방에 뿌리고 자 흰색으로 되어 있는 표시가 있지 않습니까? 앞화면 한번 보여 주시겠습니까? 제일 먼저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번제를 드리죠. 그다음 페이지 보시면 소제를 그다음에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이런 순서로 여러 번의 제사를 여러 종류의 제사를 한꺼번에 드릴 때되게 이런 순서를 따른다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자신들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제사를 드리고 그다음에 백성들을 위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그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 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23절 말씀부터 보시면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 을 왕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살은지라 온 백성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려었더라 여호와 앞에서 불이 나와서 모든 제물을 불살랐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써 구약 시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면 하나님 앞에 이제 속죄의 제사를 드림으로써 죄 용서함을 받는 이런 은혜의 길이 열려지게 되었습니다. 레위기 10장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의 두 아들이었고, 어, 이 엘라살과 그리고 이다말과 더불어서 제사장의 직무를 받은 사람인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징거를 받아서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나답과 아비오는 죽었을까요? 1절부터 보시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오가 각기 향로를 가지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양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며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었지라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불을 가지고 분양하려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죽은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 시대의 제사가 얼마나 엄중하게 드려져야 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요. 우리 신약 시대에도 비록 지금은 은혜의 시대이지만 우리가 결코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되고 예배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되고 정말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제 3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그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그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에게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 우리 모두 하나님을 정말 진심으로 가까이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 내용은 제사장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제사장이 거룩한 곳에서 먹을 재물에 관한 규례는 어떠한가? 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근데 이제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이 그 다음 화면입니다. 8절부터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러시되 너와 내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영영한 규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술 마시고 어, 회막에 들어가지 말라 그런 말씀이죠. 왜이 말씀이 나왔느냐 하면 많은 학자들은 나답과 아비후가 어, 여호와께서 명하시지 않는 다른 불을 드리게 된 이유가 술을 마셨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술에 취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거역하고 또 불순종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신 것인데 우리가 술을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죠자그 다음에 11장 말씀해 보시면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어위기의 아, 흐름을 한번 보시면 추애굽기 후반부는 제성막에 관한 교례고요. 교래, 1장부터 7장까지는 제사에 관한 교례, 8장부터 10장까지는 제사장에 관한 교례, 11장부터 15장은 정결에 관한 교례니까 지금 이제 11장은 정결에 관한 교례가 시작되는 것이고 이 정결에 관한 교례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어떤 동물이 정하냐, 어떤 동물이 부정하냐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절과 3절 말씀해 보시면 육지 짐승에 관한 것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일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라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그러니까 육지 짐승 중에 어떤 것이 정결하냐하면 이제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 소나 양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전개를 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 다음에 물에 있는 이제 물고기 중에서 어떠하냐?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그러니까 물고기 중에서는 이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이 정한 동물이다, 정한 생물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그 다음에 이제 이런 기준이 없이 그냥 구체적으로 어, 각 동물의 이름을 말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아, 곤충의 경우 아요. 곤충에 요 이야기하고 말씀드려야 됐네요. 21절에 보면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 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곤충들 중에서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정결라니까 먹어도 된다. 이런 말씀이고요. 이제 그냥 목록만 쭉 이제 나타나는 것이 세입니다. 그리고 길짐승, 기어 다니는 짐승을 말하는 거죠. 여기는 어떤 기준 없이 목록만 쭉 기록돼 있는데 왜 어떤 짐승은 보 하고 어떤 짐승은 정한가 그것을 사실은 잘 알지는 못합니다 자 핵심 은 이것이지요 45절 말씀해 보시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 를 애굽당에서 인도해 낸 여호와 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 지어다 하나님은 이 먹는 것과 먹지 못하는 것 사이에 동물들 중에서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가르는 이런 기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정결을 요구하셨다 그것을 기억하면 좋겠 고 우리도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 9장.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죄를 위하여 흠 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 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죄를 위하여 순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내 되고 흠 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베드린 수소와 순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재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이니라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내 속죄제와 내 번제를 들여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들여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음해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커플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밖에서 불사릅니다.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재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번지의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릅니다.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들이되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하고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의 수소와 순양을 잡으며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랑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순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으며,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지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는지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제 10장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닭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양하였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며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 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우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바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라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다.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칩니다. 모세가 하론과 그의 남은 아들 엘라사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중 소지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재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와의 호 화재물 중내 소득과 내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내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재물 중에서 내 소득과 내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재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와 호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라살과 이다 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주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네 오늘 내가 속죄죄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제 십일장. 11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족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여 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여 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여 숲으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돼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져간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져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을 가진 하여니라 수중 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형화일 것이다. 세중에 너희가 가진 여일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져간 즉 먹지 말지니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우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올빼미와 사다새와 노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중이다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할 오 것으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 그 중에 애뚜리 종류와 배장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파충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처모할것입니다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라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죽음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겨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색김질 아니 하는 것의 죽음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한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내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내게 부정하리라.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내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밀리온이다. 모든 기는 것중 이것들은 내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중 어떤 곳의 죽음이 나무 그릇이든지, 의복이든지, 가죽이든지, 자괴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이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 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글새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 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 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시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정한 즉 먹지 못할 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 지니 이것들은 가정합니다. 너희는 기름과 기여 살는것 때문에 자기를 가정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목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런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긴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하는 것이냐. 제36편. 호와의종다윗세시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괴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인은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은 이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신 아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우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더욱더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우리 성도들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편한 단잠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